트와이스가 미국 라스베이거스의 밤을 환호로 밝게 빛내며 그들의 화려한 실력을 선보였다. 이들은 최신 월드투어인 트와이스 OTH World Tour Ready to Be의 미국 라스베이거스 얼리전트 스타디움 콘서트를 통해 더욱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이는 그들이 이미 K-팝 걸그룹 사상 최초로 북미 스타디움에 입성한 기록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트와이스는 2022년 5월에는 로스앤젤레스 뱅크 오브 캘리포니아 스타디움에서 네 번째 월드투어를, 2023년 6월에는 로스앤젤레스 소파이 스타디움과 7월에는 뉴욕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에서 다섯 번째 월드투어를 개최하며 북미에서의 인기를 입증했다. 이번 라스베이거스 콘서트에서는 최신 앨범인 With You TH의 타이틀곡 One Spark를 통해 무대 위에서 더욱 화려한 모습을 선보였다. 또한 오리지널 영어 싱글 I Got You와 대표곡을 통해 관중들의 열광을 이끌었다. 트와이스는 새로운 콘셉트로 룰렛판을 활용하여 랜덤으로 노래를 부르는 앙코르 구간을 선보였는데, 이는 새로운 노래를 듣고 보는 즐거움을 선사했다. 이와 함께 트와이스는 Ready to Be 월드 투어를 통해 전 세계 26개 지역에서 45회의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그들은 또한 글로벌 스타디움 헤드라이너로서의 명성을 공고히 하고 있다. 이들의 성공은 계속되고 있는데 이미 K-팝 걸그룹 최초로 일본 오사카 얀마 스타디움 나가이와 도쿄 아지노모토 스타디움에서 공연을 펼쳤으며, 이어서 LA 소파이 스타디움과 뉴욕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에서의 입성과 매진 공연을 성공시켰다. 그리고 호주 멜버른 마블 스타디움에서의 공연과 브라질 상파울루 알리안츠 파르키에서의 K-팝 걸그룹 최초 매진 기록을 세웠다. 트와이스는 이제 7월에는 일본 닛산 스타디움에서의 공연을 앞두고 있으며, 이를 통해 월드투어 Ready to Be를 계속 이어갈 계획이다.